안녕하세요, 미미시스터즈입니다. 나랑 손잡을 사람, 나랑 밥 먹을 사람,
저요 저요. 나랑 놀러갈 사람, 나랑 연애할 사람, 이리 와. 오늘 여행 갈 사람, 오늘 술 마실 사람,
저요 저요. 안아줄 사람, 오늘 입 맞출 사람, 이리 와.
나는 준비가 됐어. 걱정 마.
너는 그냥 날 믿어봐.
세계여행 번지 점프 빨간 색깔 비키니, 흔들흔들 사랑의 파도에 몸을 맡겨봐. 누드비치 멋진 타투 카레 이식 마라톤, 두근두근 낭만의 순간은 오늘뿐이야.
다이어트 할 필요 없어. 거울 보고 주문을 걸어.
나의 학벌 따지지 좀 마. 네 맘대로 어차피 안 돼.
이리 와.
내일이면 후회할 거야. 하루하루 늙어가잖아.
온몸으로 신호를 보내. 지금이 아니면 안 돼. 이리 와.
나는 준비가 됐어. 걱정 마.
너는 그냥 날 믿어봐.
세계여행 번지 점프 빨간 색깔 비키니, 흔들흔들 사랑의 파도에 몸을 맡겨봐. 누드비치 멋진 타투 카레 이식 마라톤, 두근두근 낭만의 순간은 오늘뿐이야. 세계여행 번지 점프 빨간 색깔 비키니, 흔들흔들 사랑의 파도에 몸을 맡겨봐. 누드비치 멋진 타투 카레 이식 마라톤, 두근두근 낭만의 순간은 오늘뿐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미시스터즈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큰미미고요.
저는 작은 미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저희 미미시스터즈의 댄서 미미미미 시스터즈입니다.
와우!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너무 멋있어. 감사합니다. 와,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이시다니.
아,
와, 3년 만에.
네, 정말 3년 만에 저희가 2018년에 자살 예방 노래 우리 자연사하자라는 노래를 만든 후에 정말로 꿈꿔오던 순간이 서울시청 광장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는 순간이 드디어 왔습니다.
그쵸. 소리 질러! 와!
아, 정말
저희 이렇게 퀴퍼에 초대를 받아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맞아요.
근데 초대받는 순간 약간 주저하기도 했어요.
네, 조금 망설여졌어요.
왜냐면 퀴어 당사자들이 무대에 오르시는 게 훨씬 더 의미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왜냐면 네, 맞아요. 저희가 혹시 그 무대를 한 자리를 너무 차지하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래도 저희가 ally로서 여러분과 함께 연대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시켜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퀴퍼, 우리 퀴퍼 나간다, 퀴퍼 나간다 막 자랑하고 다녔거든요. 그랬더니 한 친구가 물어요. 야, 잠깐 와봐. 너네 퀴퍼 나간다며? 근데 니네가 퀴어에 대해서 뭘 알아?
너 뭐 돼?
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희가 두 시간 동안 강의를 들었어요.
그래서 그치, 우리가 왜 몰라? 라고 하면서 게이, 레즈비언, 트랜스젠더, L, G, B, T, Q, I, I, T, P, K.
네. 그러고도 얼마나 더 LGBT, Q, A, I, P, K 정말 유엔에서 제정한 24가지.
그렇죠. 24가지 성 정체성에 대해서 아주 특별 강의를 받고 왔습니다.
정말 네. 네. 정말 자기 자신을 가장 잘 아는 것은 자기이고 그것에는 누구도 어떤 말 하나 얹을 수 없죠.
그렇죠. 내가 나를 제일 잘 아는 법입니다.
네.
그런데 가끔씩은 그렇죠.
정말 저런 애국가 부르시고 저희도 애국가 좋아합니다만 삐뚤어진 신념과 혐오로 가득 차 있는 분들 정말 정말 너무 안타깝습니다.
사랑합니다.
살면서 누구나 한 번쯤은 약자가 되잖아요.
그렇죠.
네, 빨리 명분뿐이 아닌 제대로 된 차별금지법이 제정되어서 우리 모두가 각자의 이름으로 자연스럽게 불리우는 그날이 빨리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절찬리 상영 중인 모어라는 영화 아십니까? 보신 분!
네, 저희의 오랜 친구예요. 트랜지션을 하지 않은 트랜스젠더로서 살아가는, 정말 버텨가면서 살아가고 자살 시도를 했던 이야기를 보면서 저희가 정말 많이 울었거든요.
저 오늘도 이렇게 혹시라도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오신 분들 계신다면 오늘 미미와 함께 가볍고 신나게 하루하루 오늘 이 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이 저런 소리 우리 안 들리잖아요.
우리 오늘처럼 이렇게 신나는 날, 우리 모두가 여러분이 자랑스러운 이 날이 365일 계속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 자연사하자 들려드릴게요.
살다 생각지도 않은 가슴 뛰는 일이 꽤 많아.
살다 보면 생각지도 않은 나 같은 이상한 애도 만나지.
5분 뒤에 누굴 만날지
5년 뒤에 뭐가 일어날지
걱정하지 마, 기대하지 마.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야.
걱정 마, 어차피 잘 안 될 거야.
우리 자연사 하자, 우리 자연사 하자, 혼자 먼저 가지 마. 우리 자연사 하자, 우리 자연사 하자, 우리 자연사 하자, 오래 살고 볼 일이야. 우리 자연사 하자.
너무 열심히 일하지는 마. 일단 오래 살고 볼 일이야.
너무 말 잘 듣는 아이가 되지 마. 일단 내가 살고 볼 일이야.
힘들 땐 힘들다.
무서울 땐 무서워.
말해도 괜찮아.
울어도 괜찮아. 좋은 일이 생겼다고 마냥 다 가졌다 생각하지 마.
나쁜 일이 생겼다고 마냥 이불 속에서 우울해하지 마.
아플 땐 의사보다 퇴사!
우리 자연사 하자, 우리 자연사 하자, 혼자 먼저 가지 마. 우리 자연사 하자, 우리 자연사 하자, 우리 자연사 하자, 오래 살고 볼 일이야. 우리 자연사 하자.
2022년 서울퀴어퍼레이드 살자, 함께하자, 나가자.
우리는 모두 함께 이 길을 계속 걸어갈 겁니다.
우리 자연사!
모두 자연사하자. 우리 자연사 하자, 우리 자연사 하자, 혼자 먼저 가지 마. 우리 자연사 하자, 우리 자연사 하자, 우리 자연사 하자, 오래 살고 볼 일이야. 우리 자연사 하자. 막춤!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모두 막춤, 막춤.
자연사!
자연사! 자연사! 자연사! 자연사!
힙합!
힙합!
예, 여러분 모두 자랑스러워요.
예, 우리 자연사 하자, 우리 자연사 하자, 혼자 먼저 가지 마. 우리 자연사 하자, 우리 자연사 하자, 우리 자연사 하자, 오래 살고 볼 일이야. 우리 자연사 하자.